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회에서 사로잡혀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을 선포하지 말라는 위협을 받은 제자들은 그 위협을 받고 풀려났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책잡을 것이 없으니 공회에서는 위협만 하고 제자들을 풀어준 것입니다. 그 제자들은 풀려나는 즉시 자신들의 일로 말미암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공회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공회에서 자신들이 위협받은 그 사실을, 그 말을, 그 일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을 선포하지 말라는 공회의 위협을 듣고 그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공회에 잡힐 때도 또 공회에서 위협을 들을 때도 제자들의 마음은 평안 가운데 고요했습니다. 공회에서 들은 그 위협의 말을 전해들은 성도들의 마음 또한 평안 가운데 고요했습니다. 이 마음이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마음은 평안 가운데 고요합니다. 외부의 어떠한 사건이나 말로 인해서 휘둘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 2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아멘. 공회의 위협을 듣고 그들은 절망하며 근심하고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믿어도 내 힘으로 사는 사람은 조금만 어려운 일이 닥쳐오면 절망하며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어도 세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은, 하늘을 보지 않고 땅을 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조금만 환난이 닥쳐도 좌절하고 절망하고 스스로 쓰러지고 맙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실제입니다. 그 실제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내 마음의 평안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 앞에서 삶이 달라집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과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실제는 마음의 평안인데 그 모양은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내 힘으로 살아가야 하니까 문제가 큰 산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문제가 언덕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손을 잡고 그 언덕을 가뿐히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3장 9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아멘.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숨어버립니다. 사울도 불안하고 초조하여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블레셋이라는 그 문제가 큰 산이 자기 앞에 닥친 겁니다. 왕인 사울까지 벌벌 떨고 있으니, 불안하여 초조하고 있으니 사람들이 점점 사울을 떠나게 됩니다. 기다리던 사무엘도 오지를 않습니다. 그의 걱정은 더 큰 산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번제를 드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사람들은 보고 사람들은 또 다시 모여들겠지. 자기 생각으로 그 걱정을 가지고 자기 생각으로 자기가 행동을 해버립니다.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주님 없이 사는 사람은 자기 힘으로 자기 생각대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마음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주님 없이 사는 사람은 항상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자기 힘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려고 합니다. 사울은 자기가 스스로 전쟁에서 이기려고 많은 용병을 돈을 주고 삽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자기 기념비를 세우기를 좋아합니다. 그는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듯이 보이는데 절반만 순종합니다. 자기 생각에 좋은 것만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전쟁에서 다 멸하라고 하셨는데 전쟁하는 것까지는 순종을 합니다. 멸하는 거는 순종하는데 다 멸하지는 않습니다. 자기 생각에 좋은 것, 자기가 취하기에 좋은 것들은 그대로 남겨놓습니다.
모든 삶이 사울은 이렇습니다. 모든 전쟁에서 이렇습니다. 자기 생각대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듯 하지만 그러나 자기 생각이 다 있습니다. 자기가 순종하고 싶은 것만 순종합니다. 주님 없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사무엘하 5장 18절, 19절, 22절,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사울 다음으로 이스라엘의 왕은 다윗이 됩니다. 다윗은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도 블레셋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블레셋이라는 큰 산이 다윗 앞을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과 달랐습니다. 다윗에게 블레셋은 작은 언덕이었습니다. 사울에게 골리앗은 큰 산이었습니다. 넘지 못할 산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골리앗은 작은 언덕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블레셋이라는 큰 문제, 다른 사람에게는 큰 문제였는데 그러한 큰 문제와 같은 블레셋 앞에서 다윗은 평안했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평안하듯이 그는 담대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벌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평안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고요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블레셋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전쟁의 경험이 있고 많은 지식이 있고 그 지역에 밝았지만, 전투에 밝았지만 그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싸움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또한 지혜로운 책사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참고할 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하나 하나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모든 삶이 이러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의 모습이 이러한 것입니다.
호세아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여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통 우리들은 이러한 말씀에 순종하지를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에게 다 벗고 3년 동안 돌아다니라고 합니다. 옷도 걸치지 말고 신발도 신지 말고 벗고 3년 동안 생활하라고 합니다. 돌아다니라고 합니다. 밖에 나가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똥을 구워서 그걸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합니다. 그건 똥을 먹으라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이러한 말씀에 여러분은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러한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고민 고민하다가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은 순종하지를 못합니다. 대개 이러한 경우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라고 우리는 부정을 해버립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사단이 주는 생각이야. 아니, 이건 내 생각일 뿐이야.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라고 부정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려고 무시를 해버립니다. 그러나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에 자기의 생각 없이 순종을 합니다. 사람의 판단, 내 판단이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우리는 옳고 그름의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명령을 하면 몸은 따라야만 합니다. 그것이 한 몸입니다.
아멘.
머리가 명령을 하는데 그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다른 몸입니다. 빛이신 주님의 몸이 아니면 어둠의 몸이 되게 됩니다. 빛이신 주님의 말씀에 그 머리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다른 몸입니다. 어둠의 몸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항상 옳습니다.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평안 가운데 고요한 마음으로 그냥 말씀에 순종을 하면 됩니다.
아멘.
그 말씀을 판단할 것이 아니고 그 말씀으로 나를 재볼 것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을까 못할까, 내 능력이 될까 안 될까, 그것은 우리가 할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몸이기 때문에 머리가 말을 하면 순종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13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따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산에 가셔서 아버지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고 듣고 아버지의 행하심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스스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내 힘으로 스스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스스로 사는 사람은 문제 앞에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좌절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내 힘으로 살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는 문제 앞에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 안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보고 듣고 만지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살면서 말씀을 보여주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제자들과 그 성도들은 그래서 공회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위협이 문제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의 위협 앞에서도 그들의 위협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벌벌 떨게 만드는 걱정, 근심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위협이었지만 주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에게는 그 위협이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평안 가운데 고요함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삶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평안 가운데 고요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의 삶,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